안녕하세요, 듀콩입니다. 오늘은 제가 랜박을 판매해보려고 이렇게 왔어요. 어, 이거는 반값보다 더 할인을 한 가격이기 때문에 어, 더 이상 애늘은 안 되고요. 선불도 되고 착불도 됩니다. 어, 일단 원가는 십일만 육천 원이고요. 아니, 십일만 원이고요. 판매할 가격은 택포 오만 원입니다. 후부, 어, 아니, 택미포 오만 원입니다. 죄송해요. 택미포 오만 원이고요. 택배비 포함해서는 오만 오천 원입니다. 그럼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어, 처음으로는 일단 엽서가 진짜 많이 들어가서 양은 적어 보일 수 있는데 되게 많이 들어가요. 이번에 발주한 것들 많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다섯 세트 들어가고요. 이 또한 좀 이렇게 이렇게 돼요. 이 또한 세 세트 들어갑니다. 이렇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시리즈 엽서 뒷면은 이런 식이고요. 이렇게 다섯 세트 들어갑니다. 이건 다섯 세트 들어가는데 한 세트당 이천 원이에요. 그 다음에 판 스티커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재고가 없어가지고 한 세트밖에 못 넣었고요. 그 다음에 판스 다섯 세트, 그 다음에 이것도 다섯 세트, 이도 하나고 이도 하나입니다. 가지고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도안, 이것도 다섯 세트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는 연결 도무송인데 이번에 발주시킨 거 이렇게 이것도 다섯 세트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는 도무송입니다. 이것도 발주시킨 거 이번에. 이게 초점이 좀 잘 안 맞는데 이렇게 다섯 세트 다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판매하실 때 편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막 넣어가지고 장수는 잘 모르겠어요. 도안하고 초점 이도안하고 이도안, 이거는 한 이천 원, 삼천 원 가격 매겼던 것 같아요. 그다음에 핀 버튼 두 개. 그 다음에는 포토카드. 이거는 좀 재고 없는 것들을 넣었어요.
재고 없는 거는 이만큼밖에 못 넣었어요. 이거는 두 세트, 이것도 두 세트, 이거는 재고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 이것도 이제 재고 하나도 없어요. 이거 두 세트. 스파클도 재고 이제 하나도 없고, 지금 여기 있는 거 재고 엄청나게 부족해가지고 그 점 알아주시고 구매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재고가 이제 얼마 다 안 남았어요. 포토카드 같은 경우는. 이도한 다섯 세트, 이제 다 다섯 세트 오십 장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거, 이거는 다섯 세트인데 육십 장입니다. 열두 장의 한 세트여가지고 이렇게. 그 다음에 오십 장, 다 오십 장이에요 지금. 이거 다 이렇게 열 장씩 따로따로 해놨어요. 이거는 이것도, 이건 육십 장일 거예요. 이거는 이도안이랑 이도안 해서 여섯 장씩 한 세트입니다. 그 다음에 이도안 많이 다 보셨을 거예요. 제 영상을 보신 분들. 헬로 마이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여드리자면 전체적으로는 이 정도 양입니다. 진짜 이게 실제로 보시면 훨씬 더 많고요. 비싼, 가격 비싼 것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포토카드들은 이제 이, 이것들이 거의 마지막이에요. 해서 재고가 없고 이번에 발주한 것들도 들어가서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판매하시면은 완전 이득이실 것 같고, 이렇게 해서 미니 배너 넣어드리려 했는데 재고가 없어가지고 못 넣어드렸어요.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럼 많은 구매 부탁드려요. 안녕!